안녕하세요. 오늘 책 리뷰하는 시간인데요. 어, 죽음을 선택하기 전에라고 하는 책을 요즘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유혹 두 번째의 이야기를 했고, 오늘 어, 자살에 대한 유혹 세 번째, 도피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제목은 모든 걸 잊을 수만 있다면, 잊게 하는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 어, 제정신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다. 생각을 멈추고 그저 골아떨어져 아무 생각 없이 잠들 수 없을까. 어, 우울증에 빠져 있거나 죽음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밤은 굉장한 고통입니다. 어, 지난 과거에 대한 생각, 또 아픔에 대한 생각, 음, 내 인생에 대한 고민들, 이런 것들이 가장 깊어지는 시간이죠. 그러다 보니까 잠을 자고 싶은데 그 생각에 더 몰입하게 되고, 사방은 다 조용하고 어, 나의 생각을 안으로 계속하는 이 시간이 사실 굉장히 견디기 어려운 시간입니다. 그래서 정말 잠을 자고 싶은데 내 이 계속 반복되는 이 생각을 멈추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나의 이 고통스러운 기억을 잊어버리고 싶은데 어, 그걸 잊는 게 정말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저 같은 경우에도 어, 이 과정을 겪으면서 정말 어렵다라고 새삼스럽게 생각하게 됐던 게, 아, 인간에게는 잊고 싶은 기억을 잊을 능력이 없구나 라고 하는 게 정말 처절하게 와닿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건 잊게 하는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고백이었던 것 같아요. 어, 뭐 부끄러운 고백일 수 있지만, 물론 뭐 사실은 죽으려고 마음 먹었다는 자체가 정말 어찌 보면 음, 어리석고 부끄러운 고백일 수밖에 없지만, 어, 저는 사실 잠을 불면, 당연히 불면증이었죠. 잠을 자고 싶어서 음, 집에 있는 포도주를 먹기 시작했어요. 어, 뭐 다른 술들은 뭐 입에 대기 너무 쓰고 뭐 경험이 없다 보니까 할 수가 없었고, 이제 집에 있는 그 와인을 마시면서 어떻게든 잠을 자보려고 하다 보니까 밤마다 와인을 마시지 않으면 잠을 잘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 대학교 때는 술을 마셨었지만 제대로 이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나서는 술을 입에도 대지 않아서 굉장히 이제 술이 약해졌죠. 그런데 어, 종이컵으로 한 컵만 마셔도 그 와인 때문에 이제 취하게 되는 상황이 되니까 음, 그나마도 그게 아니면 잠을 잘 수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한 육 개월 정도는 매일 밤마다 그렇게 와인을 먹었었던 것 같아요. 뭐 많은 양을 먹은 건 아니어, 아니라 하더라도. 근데 와인을 먹고 조금 취했을 때마다 들었던 생각은 뭐냐 하면, 나는 고통을 잊고 싶어서 술을 마셨는데 결국에는 잊혀지는 게 아니라 더 내가 감상적으로 되고 그 고통이 더 커지는 거예요. 어, 내 마음이 더 여려지고 감상적으로 되다 보니까 그 고통이 더 감정적으로 치닫게 되고, 오히려 나는 그것을 축소시키고 싶어서 잊어버리고 싶어서 술을 마셨는데 오히려 그 감정이 더 극대화되고 더 깊은 우울감에 빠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뉴스나 이런 매체를 통해서 보면 어, 술을 마시다가 갑자기 자살을 하겠다고 하는, 그래서 이제 자살한 케이스들을 많이 보잖아요. 저는 그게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잊어버리고 싶어서 자고 싶어서 술을 마시는데 결국에는 그게 더 포커스를 갖게 만들고 더 감정적으로 만들고 더 고통을 극대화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챕터를 쓰면서 음, 그 당시에 제 마음은 이랬던 것 같아요. 할 수만 있다면 머리에 뚜껑을 열고 차가운 물이 쏟아지는 호스를 들이대고 나의 뇌를 씻어내고 싶다. 기억 상실증에라도 걸려 이 현실을 부정하고 싶다. 그래서 술을 찾게 된다. 하지만 술은 정신을 몽롱하게 할지는 몰라도 내 생각을 멈추게 할 수는 없었다. 오히려 나의 고통을, 나의 외로움을, 나의 현실을 아주 더 깊고 강하게 느끼게 만든다. 내 이성을 마비시키고 내 감성을 최고조로 만들어 나를 더욱 비관하게 만들고 내 고통을 더욱 강렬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술이 하는 일이다. 잊고 싶어 술을 찾지만 실은 그 술이 볼록 렌즈가 되어 고통을 더 크게 보이게 한다. 그걸 원하는가? 지금의 고통도 부족해서 그것을 더 크고 깊고 선명하게 느끼려 한단 말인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고통을 잊고 싶어서, 그냥 자고 싶어서, 기억하고 싶지 않아서 술을 마시지만 음, 결국에는 역효과만 난다면 내가 원래 의도했던 것을 이 술이 제공해주지 못한다는 것을 확인하게 됐다는 겁니다. 어, 때문에 어찌 보면 고통스러워서 술을 마신다는 건 모순이다. 몽롱한 볼록 렌즈를 끼고 더 깊은 고통을 음미하고 있으니 말이다.
그건 당신이 진정 원하는 삶이 아니다. 잊을 수 있다면, 술로라도 잊을 수 있다면 그걸 누가 말리겠어요. 하지만 술을 통해서 우리의 고통을 잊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훨씬 더 고통스러워지고 훨씬 더 좌절하는 삶의 반복으로 끌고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아, 너무 힘든 얘기긴 하지만 죽을 힘을 다해 밖으로 뛰쳐나가 전혀 다른 것을 보고 다른 것을 느끼고 행하지 않으면 우리가 살아남기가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술은 당신의 고통을 더 깊게 할 뿐입니다. 잊게 하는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어, 진짜 고통스러울 때, 너무 힘들 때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조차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요, 기도라고 하는 건 이렇게 말로 하는 문장이나 내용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가 통곡하는 것 자체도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힘들 때는 기도조차 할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럽더라고요. 저는 여러분들도 그럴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저도 그랬었으니까요. 그럴 때는 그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이 고통을 돌아보아 달라고 통곡하는 것이 때로는 술을 마시는 것보다 훨씬 더 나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율법적으로 여러분에게 술을 마시는 건 나쁜 겁니다. 어, 선한 것이 아닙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위로가 된다면 술이라도 마셔서 위로를 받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위로가 되지 않으니까, 더 힘들어지니까, 술로는 우리의 기억을 잊을 수 없으니까, 잊게 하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으니까 술을 의존해서 더 어렵고 힘든 고통의 감정 속으로 들어가지 않기를 권합니다. 오늘도 힘을 내시고 음, 나만이 겪는 고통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음, 시절이 달라서 그렇지 어떤 사람은 조금 이르게 어떤 사람은 조금 늦게 이런 고통을 모두가 지나가고 경험하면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어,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 견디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반드시 붙잡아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힘을 내십시오. 감사합니다.